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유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2015년 필답형 2회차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산업재해 조사표를 작성하고 있다. 재해 발생 개요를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먼저 문제 보시죠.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땡땡시에 사출 성형부 플라스틱 용기 생산 1팀 사출 공정에서 재해자 A와 동료 작업자 한 명이 같이 작업 중이었으며, 재해자 A가 사출 성형기 2호기에서 플라스틱 용기를 꺼낸 후 금형을 점검하던 중 재해자가 점검 중임을 모르던 동료 근로자 B가 사출 성형기 조작 스위치를 가동하여 금형 사이에 재해자가 끼어 사망하였다. 재해 당시 사출 성형기 도어 인터록 장치는 설치가 되어 있었으나 고장 중이어서 기능을 상실한 상태였고, 점검과 관리하여 수리 중 조작 금지의 안전표지판이나 전원 스위치 작동 금지용 잠금 설치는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료 근로자가 조작 스위치를 잘못 조작하여 재해가 발생하였다. 자, 발생 일시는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땡땡시, 발생 장소는 사출 성형부 플라스틱 용기 생산 1팀 사출 공정 사출 성형기 2호기. 재해 관련 작업 유형은 사출 성형기 2호기에서 플라스틱 용기를 꺼낸 후 금형을 점검하였다. 재해 발생 당시 상황은 재해자가 점검 중임을 모르던 동료 근로자 B가 사출 성형기 조작 스위치를 가동하여 금형 사이에 재해자가 끼어 사망하였음이라고 작성하면 되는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너무 머리 아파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넘어가면 됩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의 의무와 근로자의 의무를 두 가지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사업주의 의무 1번. 이 법과 이 법에 따른 명령으로 정하는 사업재해 예방을 위한 기준을 지킬 것. 2번. 근로자의 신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 등을 줄일 수 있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고 근로조건을 개선할 것. 3번. 해당 사업장의 안전보건에 관한 정보를 근로자에게 제공할 것. 자, 그리고 2번 근로자의 의무는 근로자는 이 법과 이 법에 따른 명령으로 정하는 기준 등 산업재해 예방에 필요한 사항을 지킬 것. 2번 사업주는 근로감독관 공단 등 관계자가 실시하는 산업재해 방지에 관한 조치에 따를 것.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고요. 해당 문제는 그래도 간혹 나오는 문제입니다. 잘 암기해 놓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3번 채용시 교육 및 작업 내용 변경 시 교육 내용 5가지를 작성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많이 봤던 암기법이네요. 자, 산산산 직직이네요. 산산산 직직. 여러분들 많이 보는 암기법이죠. 항상 자주 나오는 암기법입니다. 자, 먼저 같이 풀어보시죠. 자, 가로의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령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에 관한 사항. 2번 산업안전 및 사고 예방이죠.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3번 산업보건 및 직업병 예방에 관한 사항이죠. 직업병. 그리고 4번 땡땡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그 뭐죠? 직무 스트레스죠. 직무 스트레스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5번은 직장 내 괴롭힘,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건강장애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인데요. 제가 제 강의를 쭉 따라오신 분들 제가 항상 강조했죠. 6번 위라고 했죠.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 제가 항상 말하죠. 산산산 직 위라고 외웠죠. 산산산 직 위. 이렇게 해서 6가지를 꼭 외우세요. 6가지. 이거는 자주 나오는 암기입니다. 그리고 산업안전기사를 공부한다면 산업안전기사에서 암기법 중에서 산산산 직직을 모른다면 그거는 간첩과 동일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페일세이프의 기능면에서 세 가지를 분류하라고 나왔습니다. Fail active, fail passive, fail operation이 나왔는데요. 자, 일단은 나의 fail passive는 적겠네요. 부품이 고장나면 기계장치는 정지 상태로 옮겨간다. 그럼 fail active를 써보죠. 자, 부품이 고장나면 뭐겠죠? 기계는 경보음을 울리고 짧은 시간 운전이 가능하다. 그 나의 내용은 부품이 고장나면 기계장치는 정지 상태로 옮겨간다. 그 fail operation은 다 부품이 고장나더라도 가정이 되네요. 다음 정기 점검까지 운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fail active, fail passive, fail operational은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해서 정확하게 암기해 놓으시면 될 듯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회의록에 포함하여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작성하려고 했습니다. 자, 1번은 출석위원이 되고요. 2번은 개최 일시 및 장소가 되고요. 3번은 심의 내용 및 의결결정사항입니다. 그 해당 문제는 2024년 2회차에도 나왔죠. 2회차도 출제가 된 내용입니다. 정확하게 암기해 놓으시고, 그 산업안전보건위원회랑 노사협의체의 내용도 따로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잘 구별해 놓으셔야 돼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랑 노사협의체 내용은 정확하게 구별을 해 놓으시는 게 포인트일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6번 와이어로프 꼬임의 형식을 두 가지를 작성하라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조금 쉬운 내용이죠. 보통 꼬임, 냉꼬임입니다. 그리고 와이어로프 말고도 이것도 비슷한 문제가 한 문제 더 있습니다. 해당 문제는 교재를 보고 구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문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역시 그 문제도 2024년 2회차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잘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7번 연소의 3요소를 적고 요소별 소화 방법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건 암기법 먼저 써드릴게요. 암기법 가산점입니다. 가산점. 일단 가연물이 되고요. 나, 산소가 됩니다. 점, 점화원 또는 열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소별 소화 방법을 작성하죠. 가연물은 제거 소화입니다. 제거 소화. 그 산소는 질식 소화입니다. 질식 소화. 그 3번에 점화원 또는 열은 뭐다? 냉각 소화가 됩니다. 냉각 소화. 그래서 암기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산점이라고 외우시고요. 그리고 요소별 소화 방법은 가연물은 제거소화, 산소는 질식소화, 그 점화원 또는 열은 냉각소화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잘 구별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8번 산업안전보건법상 신규 화학물질의 제조 및 수입 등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같이 풀어보죠. 신규 화학물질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려는 자는 제조하거나 수입하려는 날 땡땡일 전까지 해당 신규 화학물질의 안전보건에 관한 자료, 독성시험 성적서, 제조 또는 사용 취급 방법을 기록한 서류 및 제조 또는 사용 공정도, 그 밖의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땡땡하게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뭘까요? 답은? 자, 먼저 1번 풀어보죠. 신규 화학물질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자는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날 30일 이전입니다. 30일. 그리고 해당 신규 화학물질 안전보건에 관한 자료, 독성시험 성적서, 제조 또는 사용 취급 방법을 기록한 서류 및 제조 또는 사용 공정도, 그 밖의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누구한테 제출해야 한다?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자, 해당 내용은 이런 식으로 단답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내용은 잘 암기해 놓으시는 게 포인트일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9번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의 정보 처리 기능 4가지를 작성하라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암기법 많이 제가 알려드렸죠. 감정정행. 자, 1번 감지기능, 2번 정보 보관 기능, 3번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기능, 그 마지막 4번은 행동 기능입니다. 그래서 암기법은 감정정행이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0번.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에 준수사항 3가지를 작성하라고 나왔습니다. 자, 콘크리트 타설은 제가 해당 내용도 많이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자, 보시죠. 자, 1번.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경우에는 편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골고루 분산하여 타설할 것. 편심이 발생한다면 한쪽으로 하중이 치우치면서 콘크리트 한쪽으로 쭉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편심이 발생해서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콘크리트는 골고루 분산되어야 합니다. 자, 2번. 작업을 시작하기 전 해당 작업에 대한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이 및 지반의 침하 유무 등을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보수할 것. 역시 이것도 약간 상식적이죠. 변형, 변이, 뭔가 변화가 있는데 지반의 침하 유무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보수를 해야겠죠. 이상인데 보수 안 하면 안 되겠죠. 자, 3번. 작업 중에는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이 및 침하 유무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 자, 감시자도 중요하겠지만은, 물론 법령에서는 감시자로 써야겠지만은, 실제 현장에서는 뭐다?
작업 관계자 혹은 작업의 책임자가 현장에 상주해 있습니다. 현장에 상주에 항상 하고, 왜냐하면 이런 타설을 할 때는 중요한 겁니다. 타설이 잘못해버리면 무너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작업 지휘자가 항상 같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 플러스 감시자까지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하십니다. 상식적인 면이죠. 변형, 병의 침하 여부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배치하고, 당연한 내용이겠죠. 그 4번의 내용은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거푸집 붕괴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충분한 보강 조치를 할 것. 역시나 이것도 상식적인 면이에요. 당연히 붕괴할 위험이 있으면 밑에 당연히 보강재를 대야겠죠. 그 5번 설계 도서상의 콘크리트 양생 기준을 준수하여 거푸집, 동바리 등을 해체할 것. 자, 이거는 조금 내용을 조금 더 제가 현직에서 말씀드리면, 보통 여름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정말 날씨가 덥기 때문에 뭐 한 두세 시간이면 다 굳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겨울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거는 뭐까지 트냐면 열풍기까지 킵니다. 열풍기. 이것도 써드려야겠네요. 열풍기. 열풍기까지 켜서 뭐 1박 2일 혹은 2박 3일가량 두는 경우에 양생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겨울엔 춥기 때문에. 여름에는 오히려 너무 뜨겁기 때문에 빨리 굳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1번. 고장률이 1시간당 0.01로 일정한 기계가 있다. 이 기계가 처음 100시간 동안에 고장이 발생할 확률을 구하시오. 자, 고장률은 0.01로 주어졌고, 문제에서 주어진 특정한 시간에 고장이 발생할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선 신뢰도를 먼저 구해야겠죠. 신뢰도는 특정한 시간 동안에 고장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보다 전체적인 확률이 1에서 신뢰도를 빼주면 특정한 시간 동안에 고장이 발생할 확률이 구해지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에 먼저 신뢰도, 고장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물어봤죠. Exclusive 함수 e에 마이너스 람다 곱하기 t가 되는 거죠. 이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람다 곱하기 t. 그러면 주어져 있죠. 1시간 0.01. 그럼 E 마이너스 0.01 곱하기 이 기계가 1100시간이랬죠. 그럼 곱하기 100. 그걸 푸시면은 0.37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로 고장이 발생한 확률이라고 하면 1 마이너스 고장이 발생하지 않으면 신뢰도겠죠. 그럼 1 마이너스 0.37을 하면 0.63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많이 많이 강조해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별도의 코멘트는 안 되겠습니다. 해당 식대로 그대로 풀어나가면서 해당 식을 외우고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2번 누전 차단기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적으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정격 감도 전류 물어봤고요. 작동 시간 물어봤습니다. 해당 내용도 많이 나왔던 문제죠. 자, 정격 감도 전류는 30 mA 이하입니다. 그리고 작동 시간은 0.03초 이내입니다. 자, 중요한 내용은 이하, 이내. 단위를 정확하게 써야 돼요. 단위 중요합니다. 자, 보통 이런 걸 외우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죠. 30이라고 외워버리고 0.03이라고 외워버립니다. 답을 이렇게만 쓰면 틀렸다고 채점됩니다. 무조건 해당 단위 다 외워야 합니다. 30mA 이하, 0.03초 이내 무조건 외우셔야 합니다. 단위 중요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3번. 도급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을 하는 경우 점검반으로 구성하여야 하는 사람 3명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1, 2, 3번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3번 도급인 및 관계수급인의 근로자 각 한 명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답이 힌트가 들어가 있죠. 센스가 있으시면 알 겁니다. 1번은 도급인이 되는 거고요. 2번은 관계수급인입니다. 관계수급. 3번은 도급인 및 관계수급인 간의 근로자 각 한 명씩입니다. 항상 보면 이거 외우실 때 뭔가 빠뜨리고 외우시는 분 있어요. 이 문제 보면 도급과 관계수급만 외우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답을 쓰실 때 도급 및 도급 관계수급의 근로자 각 한 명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조금 위험한 답안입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해. 위험한 답안. 끝에 인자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이거는 채점관들의 판단에 따라서 들어가겠지만은 무조건 우리는 도급인, 관계수급인, 도급인 및 관계수급인의 근로자 각 한 명씩 정확하게 외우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거 뭔가 한 글자가 빠졌을 때 채점관이 어떻게 채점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외우시는 게 중요할 듯 한 포인트입니다. 14번 다음 중 경고 표지 및 지시 표지를 각각 골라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제가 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컬러로 표현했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고 표지 및 지시 표지에 대해서 차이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지시 표지는 파란색이 파란색.
그런데 우리가 시험장에 갔을 때는 흑백이죠, 흑백. 흑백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악하는 건 말이 안 되는 포인트고요. 이거를 정확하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안전보건표지를 외워야 합니다. 안전보건표지. 자, 여기서 저희가 안전보건표지를 보여드리죠. 저희 신기방기에서 만든 안전보건표지고요. 근데 안전보건표지에 중요한 게 또 뭐가 있냐면 안전보건표지에 깜지노트 버전이 있습니다. 자, 깜지노트 버전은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카페에 들어가시면 안전보건표지를 깜지노트 버전을 해서 빈칸을 뚫어가지고 빈칸에 채워놓으면서 여러분들이 점점 점점 알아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구성해놨고요. 이거는 무료 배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배포를 하기 때문에 들어가면 어느 누구든지 기본 가입만 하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고 정리하시면 될 듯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2015년 필답형 2회차 해설 강의가 끝이 났습니다. 2015년 필답형 2회차는 뭐 어려운 문제보다는 기존에 나왔던 문제 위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쉬웠던 회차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잘 정리하시고 준비를 잘 하시면 될 듯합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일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